새로운 라이프스타일을 추구하다. All About Interior. 안녕하세요. KIB 인테리어 뉴스 서소라입니다. 6월의 싱그러움을 보면 인테리어 뉴스 시청자 여러분들은 어떤 것이 떠오르시나요? 아무래도 인테리어에 관심이 많으신 시청자 여러분들이라면 싱그러움을 표현할 만한 인테리어물들 생각하시겠죠? 역시 조경을 가꾸는 것만큼 6월의 싱그러움을 잘 드러낼 수 있는 게 또 있나 싶은데요. 그래서 저희가 조경산업의 최신 흐름을 잡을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얼마 전 개최되었던 대한민국 조경박람회 소식을 첫 번째 뉴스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최근에 조경산업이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한눈에 보여주는 제6회 대한민국 조경박람회가 4월 24일부터 27일까지 서울 강남구 삼성동 코엑스에서 열렸습니다. 국토교통부, 서울시의 후원으로 열린 이 행사는 사단법인 한국환경조경자재 산업협회 및 한국공원시설업 협동조합 회원사들이 대거 참여하는 조경 관련 최대 전시회로 유명한데요. 역시 단일 규모로 상당히 큰 행사였던 만큼 많은 시민분들이 관심을 보였습니다.
올해로 6회째를 맡고 있고요. 저희 한국조경사회와 리드엑스포에서 주최하는 행사입니다. 올해는 작년보다 더 많은 관람객분들이 참여를 해주셨는데요. 그 중에서도 특히 공무원분이나 아니면 교육청에서 학교 시설에 관심이 있으셔서 분들의 참여가 늘어난 게 좀 눈에 띄었습니다.
주요 전시 품목으로는 녹색 공간을 연출하는 기능성 시설물을 비롯해 어린이 놀이시설물, 학교 시설물, 신재생 에너지를 이용한 가로등, 조경 및 화훼, 그리고 조경 관련 신제품 및 신기술이 총망라된 것이 인상적이었고요. 이번 전시를 기점으로 생태복원 기술과 토목자재 부분이 새롭게 추가되었다고 합니다. 거기에 조경인재 육성 및 발굴을 위한 취업박람회도 동시에 열렸던 알찬 행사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서울특별시 푸른도시국과 한국수자원공사에서 지원을 받아서 꽃과 물을 나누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일 5천여 개 가량씩 나눠드렸었는데요. 이게 수량이 좀 5천여 개다 보니까 아무래도 관람객분들께 다 돌아가지 못한 점 좀 죄송스럽게 생각하고, 내년에 행사 때는 좀 서울특별시와 같이 합작을 해서 더 많은 걸 나눠드릴 수 있도록 꽃과 물뿐만 아니라 어떤 다른 프로그램도 좀 병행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무료로 꽃과 물을 관람객들에게 나누어 주면서 들어올 때는 편한 마음으로, 나갈 때는 푸짐한 마음으로 나갈 수 있었던 조경박람회. 이제는 박람회도 눈만 즐거운 게 아닌 마음까지 즐거운 행사로 변화하는 데 선두에 섰던 조경박람회 소식이었습니다.